안녕하세요. 세퍼디입니다. 제가 3주 전에 이런 커뮤니티 게시물을 하나 올렸는데요. 오늘은 콜라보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콜라보 할 분은 바로바로 쥔짜님입니다. 네, 이렇게 쥔짜님하고 오늘 하늘길을 누가 먼저 깨나 대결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은 누가 이길 것 같나요? 그럼 바로 출발해봅시다.
자, 그러면 자동차 놀이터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걸렸어. 잠시만. 자, 가즈아! 한번 밟아주고. 이야. 오우. 자, 막 간다. 치열한 경쟁. 크크크크. 오우야. 오우. 오우. <laughs> 그래, 아주 일이 잘 풀리고 있어. 바로 꼭대기 도착. 빨리 가자. 뭐야?
뭐였지?
뭐야? 뭐야? 자, 아무튼 빨리 가자. 이기는 게 우선이다. 빨리 가자. 와, 여러분 드디어 하늘길에 도착했습니다. 하늘길이란다. 360도 코너에 도착했습니다. 자, 가자. 이야. 오, 안돼, 안돼, 안돼. 오, 오, 다행이다. 오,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오, 다행이다. 오, 큰일 날 뻔했어. 와. 자, 그럼 저는 쥔짜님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조금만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죠. 오, 저기 올라오신다. 오, 오, 천천히 오세요, 쥔짜님. 괜찮아요. 저는 계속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쥔짜님이 여기까지 다 오실 때까지 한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쥔짜님이 거의 다 오셨습니다. 자, 이 360도 도는 곳만 통과하시면 되는데 자, 오, 오. 빨리, 빨리, 빨리. 오, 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오, 오, 오셨어, 오셨어. 오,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후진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내가 이겨야 돼. 빨리. 안 돼. 안 돼, 야, 빨리. 빨리, 빨리 가. 어? 뭐야? 어? 야, 잠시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1등 내 거란 말이야. 아, 힘들어. 자, 빨리 가보겠습니다. 뭐야? 와, 왜 쥔좌님 안 움직여? 자, 빨리 1등 내 거다. 간다. 어? 잠시만. 아, 잠시만. 아, 또 떨어졌어. 아, 잠시만, 이거 또 다시 해야 돼. 아우, 잠시만. 아우, 도야. 아우, 여러분들 이거 진짜 급하게 하지 마세요. 이거 진짜 실수 엄청 합니다, 이거. 와, 저 몇 번을 계속 깨는지 모르겠네.